까다롭기로 유명한 유럽 시장을 석권한 톱 투 기업을 만나봅니다. 이 지역은 높은 환경 기준과 개인정보 보호 규제로 인해 진입 장벽이 매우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브랜드 파워와 혁신으로 유럽 소비자들의 마음을 잡은 기업들을 집중 탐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계적인 유통기업 코스트코입니다. 코스트코는 분기 실적이 예상치를 꾸준히 뛰어넘으며 안정적인 수익 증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관세 압박 등 불확실한 요인들이 있지만 강력한 브랜드 파워와 탁월한 비용 관리로 보수적인 유럽 시장에서 신뢰를 얻고 있죠. 특히 유럽의 엄격한 환경 규제 속에서도 친환경 제품 확대와 현지화 전략으로 현지 고객들의 요구에 적극 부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글로벌 아이티 공룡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피스 제품군에 에이아이 기반 코파일럿 프로를 통합하며 혁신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의 개인정보 보호 규제인 지디피알을 철저히 준수하면서도 클라우드와 구독 플랫폼의 강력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죠. 이처럼 기술력과 규제 대응 능력을 겸비한 덕분에 유럽에서 확고한 입지를 굳혔습니다.
유럽 시장에서 성공하려면 강력한 환경보호 법규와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준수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이 두 기업은 지속가능한 경영과 법규 준수를 통해 신뢰를 구축했습니다. 특히 친환경 제품 라인 확대와 데이터 보호 시스템 강화로 소비자의 신뢰를 쌓아가고 있죠. 이는 보수적인 유럽 시장에서 꾸준한 매출 성장과 시장 점유율 확대에 중요한 열쇠가 되고 있습니다.